오늘은 살아있는 조개 속에서 만들어지는 진품 진주를 준비했습니다.
뭐요?
진주는 폐강 내부로 들어온 이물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이물질 주변을 세포로 둘러싸면서 만들어지는 대사생성물이죠. 코코넛 크랩의 악력으로 과연 진주를 부술 수 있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루비입니다. 크기가 작은 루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준비한 루비를 집게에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와, 루비가 반으로 쪼개져 버렸습니다. 저번에 루비를 깨지 못한 건 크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북아프리카 모로코에서 산출된 상어 이빨 화석입니다.
뭐요?
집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었어요. 세 조각으로 나뉘어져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진주를 넣어볼게요. 물었습니다. 오! 와, 진주가 부서져 버렸습니다. 와, 안쪽이 신기하게 생겼죠? 진주는요, 콘기올린과 아라고나이트가 원형의 층을 이루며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진 단단한 유기물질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댓글을 작성해주신 구독자분들 중 한 분에게 진짜 진주와 상어 이빨 화석을